어디도 가고 그러는데 과학이 이렇게 발달했는데 무슨 예수 신이 어디 있어. 그러면서 굉장히 핍박을 했어요. 제가 믿어도 세게 믿는다고 얼마나 핍박을 하고 그러시던 분인데, 제가 그래서 이제 가장 목사님들 중에 좀 편하게 쉽게 이제 설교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장경동 목사님 같은 그분 설교 계속 듣다 보니까 뭐가 하냐면 제사에 대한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계속 들려드렸거든요. 계속 들려드리고 이제 아버지를 위해서 30일 이제 금식기도 하면서 거기서 아버지 구원해달라고 이제 기도하고 했는데, 그 아버지는 계속 그 유튜브를 계속 듣고 계시고 그럴 때 정말 제사에 대해서 장경동 목사 너무 쉽게 제사가 효도면 한 번, 왜 한 번밖에 안 드리냐면 한 달에 1년에 한 번밖에 안 드리냐면서 날마다 해야지 그게 효도냐면서 <laughs> 그러면서 막 장경 목사님 야단치시며 설교를 하시는데 자꾸 듣다 보니까 뭔가 좀 일리가 있으신가 봐요. <laughs> 그러더니 나중에 이제 그거 끝나고 아버지가